수원에서 배운 삼각함수에서 용어를 추가를 좀 더 배우겠습니다. 우리가 그 문제 풀다 보면 역수를 많이 써요. 그래서 그 역수에 대한 표현이 필요해서 새로 정의를 해보겠습니다. 어, 딱 요 그림에서 수원에서 배운 거 생각을 해보면 코사인 세타는 뭐냐 그러면 삼각함수라는 것은 각이 일반각이기 때문에 구십 도를 넘어가는 데 대해서도 표현이 필요합니다. 그 말인 즉슨 직각삼각형에서만 국한돼서 이야기하는 중삼 때 삼각비는 아니고 함수로 표현하면 코사인 세타의 정의는 반지름분의 반지름분의 x좌표입니다. 반지름은 항상 양수예요. x좌표는 일 사분면이랑 사 사분면에서는 플러스일 테고, 그래서 코사인은 일 사분면, 사 사분면은 플러스고 이 사분면하고 삼 사분면에서는 음수고 이런 형태였습니다. 그 다음 사인 세타는 반지름분의 y좌표입니다. 반지름은 항상 양수예요. y좌표는 일 사분면, 이 사분면에서 양수죠. 그래서 사인은 일, 이, 사분면에서는 양수였습니다. 그 다음에 탄젠트는 x좌표분의 y좌표 이런 형태로 표현을 했고요. 그 다음 코사인분의 사인이라고도 표현할 수 있고, 인데 음, y좌표분의 r, 시컨트 먼저 할게요. 시컨트가 아무래도 코시컨트보다 많이 쓰이니까. 자, 새로운 정의가 시컨트, 시컨트는 코사인 세타분의 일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세요. 그 다음에 얘가 뭐 예전에는 이걸 길게 적었었는데 코시컨트, 사인에다가 이거 읽을 때 우리 코사인 하죠. 코 적고 실제로는 요 s라는 게 사인이 생략된 형태인 거잖아. 그래서 s만 적는 거죠. 여기는 사인, 코, 사인인데 세 글자 맞춘다고 in 날려서 안 적은 거잖아요. 그런 개념에서 보면 시컨트를 코사인으로, 코사인 분의 일이라고 정의를 했는데 코시컨트는 원래는 이렇게 되는 용어였는데 요거를 세 글자로 줄여서 코시컨트에서 요 세 글자만 요렇게 적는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얘는 코가 붙었으니까 코사인에 대해서 반대되는 개념인 사인 세타, 뭐 정의니까 요런 형태로. 코시컨트는 사인 세타분의 일입니다. 근데 탄젠트는 그냥 코만 붙여서, 얘는 우리가 예전에 알고 있는 코 붙여서 세 글자로 만드는 형태로 코탄젠트는 t만 적어요. 코탄젠트는 탄젠트 세타분의 일입니다. 그래서 새로운 정의 요렇게 세 개 기억해 주시면 돼요.
연습 한번 해봅시다. 삼이랑 마이너스 사가 있다면 요 점의 좌표를 삼, 마이너스 사로 이렇게 삼, 마이너스 사라고 적은 다음에 그러면 여기서까지 반지름의 길이가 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넓은 데 적어봅시다. 여기 다 있지만 다시 한번 복습한다 생각하면 코사인 세타는 반지름분의 여기 x좌표만 찾으면 되죠. 삼. 그 다음 사인 세타는 반지름분의 y좌표, 탄젠트는 x좌표분의 y좌표. 그러면 코사인에서 역수되는 게 시컨트입니다. 여기 코가 똑같이 코로 안 가요. 코사인의 역수는 시컨트입니다. 그래서 시컨트는 코사인의 역수라서 삼분의 오가 되고, 코시컨트는 사인의 역수라서 마이너스 사분의 오가 되고, 코탄젠트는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 되고, 그 다음에 부호는 역수라서 역수는 부호는 그대로죠. 여기가 전부 얼사탄코라고 수원에서 배웠을 텐데 얘는 전부 플러스니까 역수에도 다 플러스 맞습니다. 그 다음에 사인이 플러스라는 말은 코시컨트가 사인분의 일 역수관계에 있으니까 얘도 부호는 당연히 같게 가는 거고요. 그 다음에 탄젠트가 여기서 양수라는 말은 코탄젠트가 양수라는 이야기고, 코사인이 양수라는 말은 시컨트가 양수라는 이야기고, 역수니까 부호는 따로 길게 이야기 안 하겠습니다. 얼사탄거 알고 있으니까 역수는 부호는 그대로 갈 것이다 정도로. 자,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 뭐 실전에서 이런 문제를 마주했다 치면 단위원을 간단하게 한번 그려볼게요. 단위원 그리고, 아, 단위원이 아니라 그냥 원을 하나 그리고, 중심이 여기 있고 얘가 x축이고 얘가 y축이고, 마이너스 오에 마이너스 십이는 대략적으로 마이너스 오에 마이너스 십이가 원 위에 있도록 이렇게 점을 한번 잡아보면 얘가 마이너스 오가 되고 마이너스 십이가 되면 좌표를 적으면 마이너스 오에 마이너스 십이가 되고 피타 써보면 반지름이 십삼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세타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동경이 오피라고 했기 때문에 각이 여기서까지만이라는 개념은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이게 한 바퀴 돌고 나서 이렇게 갔을 수도 있습니다. 동경이 여기 있다. 그러면 코시컨트랑 시컨트, 코탄젠트 물어봤으니까 그냥 다 구해봅시다. 탄젠, 어, 코사인, 코사인은 반지름분의 x좌표, 그 다음 사인 세타는 반지름분의 y좌표, 탄젠트는 어, 마이너스 x좌표분의 y좌표. 그 다음은 이제 역수에서 쭉 적어주면 되겠죠. 주어진 것씩 적어보면 십이, 코시컨트는 사인의 역수입니다. 사인 역수 적어주면 마이너스 십이분의 십삼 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오를 한 다음에 시컨트는 코사인에 대해서 역수 적어주고 마이너스 오분의 십삼이 되고, 그 다음에 십이 코탄젠트는 요거 역수해주면 십이분의 오가 되고, 계산하면 오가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 번 코시컨트가 루트 이라는 말은 사인의 역수이기 때문에 사인 세타가 루트 이분의 일이에요가 되고 이사분면이랍니다. 이건 특수각으로 여러분이 보고 어, 얘는 백삼십오야 라고 바로 찾으면 되는 거고, 그게 아니라면 그냥 원론적으로 특수각 다 까먹어서 모르겠다 라고 한다면 사인은 반지름분의 y좌표였는데 이사분면이라는 걸 고려하면 반지름이 루트 이가 되고 y좌표가 일이 되는 대략적인 그래프를 원위의 점을 이렇게 한번 찾아보는 거죠. 그래서 반지름은 루트 이고 y좌표가 일이 되는 이사분면의 점을 뭐 p다 라고 표현한다 그러면 얘를 p다를 썼을 때 x좌표가 마이너스 일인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코사인 세타는 반지름분의 x좌표니까 루트 이분의 마이너스 일이 되고, 그럼 여기에서 시컨트는 역수를 하게 되니까 마이너스 루트 이가 되고, 코탄젠트 물어봤네요. 탄젠트 세타는 x좌표분의 y좌표 마이너스 일분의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이 될 거고, 그러면 코탄젠트는 여기에 대한 역수니까 역시나 마이너스 일이 될 거고, 이런 형태로 찾으면 됩니다.
중학교는 사인이 먼저 나왔죠. 사인, 코사인, 탄젠트라고 여러분은 계속 순서를 기억하는데 고등학교는 코사인이 거의 한 구십 퍼센트는 먼저 나와요. 코사인이 모든 공식의 메인이 되고 그 다음 사인이 부수적으로 좀 따라 나옵니다. 느낌도 여기에서 보면 x좌표에 코사인이 들어가니까 왠지 먼저 좀 나오는 느낌도 나기도 나죠. 그래서 시컨트가 먼저 나와요. 시컨트로 공식이 유도가 많이 되고 여러분이 실전 문제에서 마주할 때는 코시컨트보다는 시컨트가 한 열 배는 많이 나올 겁니다. 반대로 이야기하면 코시컨트가 나오면 어려운 문제라고 볼 수 있죠. 미세하게나마. 분면은 읽고 넘어갑시다. 코시컨트라고 내비두지 말고 얘를 바꿔서 사인, 코사인 뭐 이런 형태로 바꿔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부호만 볼 거니까 코시컨트 부호나 사인 부호랑 같아요. 시컨트 부호나 코사인 부호랑 같아요. 얘가 둘이가 같은 부호를 가진다. 사인, 코사인 같은 부호 가지는 경우는 일 사분면이랑 삼 사분면이랑 두 군데서 가능하죠. 그 다음 어, 코사인이랑 코탄젠트인데 코사인은 코사인이랑 그 다음에 코탄젠트 부호는요, 탄젠트 부호랑 같죠. 탄젠트 부호랑 같아요. 근데 탄젠트가 뭐냐 그러면 얘가 코사인 분의 사인이잖아. 그래서 요거 코사인 코사인 약분하면 사인 부호랑 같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사인이 음수라는 소리인 것 같고, 사인이 음수가 되는 경우는 일, 삼 중에서 삼, 사분면이겠네요. 이런 형태로 생각을 해보자. 그러니까 부호할 때는 그냥 사인, 코사인, 탄젠트로 바꿔서 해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